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쉬의 번개콩입니다. 2021년 수능영어 대비 EBS 수능특강 우리 완성의 9강 1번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수업은 실제 수능에서 최소 2등급 이상을 목표하는 학생을 위해서 구성돼서 다소 빠를 수가 있으니 자, 밑에 바로 보기 버튼을 누르셔갖고 먼저 올려놓은 분석 노트를 한번 읽어보시고 수업을 같이 들으면 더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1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9강 1번 아메리카 원주민들의 대응 기제인 유머. So humor, the response mechanism of Native Americans라는 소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while은 접속사로 해서 반면이겠죠. 자, 유머가 자, is one of the 최상급 the most coping mechanisms의 복수 여기 주의하시고요. 또 색깔을 조금 바꿔놓을게요. 자, 한번 가장 중요한 작동 혹은 대응 방식 중에 하나지만 자, of native 원주민이죠. 미국 원주민의 인디언들. 자, it은 당연히 유머로 놓을게요. 그건 아니고. 자, 유머는 should be pp, 조동사 be pp로 사용되어져야 된다. 자, 오직 자, 클라이언트를 말하는 여기서는 사실상 뭐 원주민이죠. 원주민이 초대할 때, 자, 그것을 유머를 초대한단 말은 약간 뭐 수락의 개념으로 봐주는 게 좋죠. 자, meaning은 전체 상황 팩트로 잡고요. 자, 이러한 상황이 그러면은 수락을 요구한다는 상황이 의미하는데, 자, 그 고객은 원주민이 신용한다고. 자, 카운셀러 상담자를 충분히, 자, enough는 후치 수식하는 위치주의. 자, to connect 할 만큼, 그래서 to부정사가 앞에 나오는 형용사의 connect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해주는 to부정사의 형용사 부사용법이죠. 형용사의 판단 근거의 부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자, on that level은 그러한 지시대명사로 썼고요. 레벨에. 그러면 그러한 레벨을 조금 더 의역하자면 신용한다는 레벨을 충분히 의미할 것 같다. 자, 그 다음 여기 조금 신경 써서 해석해야 되겠죠. 자, what, 무언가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인데 뒤에 나오는 불완전한 문장에 주어까지 포함하고 있어요. 자, 무언가 한 상황에서 can be humor. 자, 그러면 유머가 될 수 있는 것이 between two people, 두 명의 사람들 사이에. 자, in other는 그래서 other situation 정도로 잡고요. 다른 상황 속에서 자, can be 될 수가 있는데 interpreted 다시 조동사 be pp로 해석되어질 수가 있다. 자, as ridicule 조롱이나 혹은 wearing mask 마스크를 쓴단 말은 얼굴을 가렸으니까 우리가 가시, 구라가시네 이런 거죠. <laughs> 자, 그 다음 counselor 상담자들은 그러므로 이제 결론 내리죠. 자, have to be sensitive be동사 뒤에 형용사 잡고요. 자, 하면은 세심해져야 되는데 to는 전치사예요. 여기서 to using에 동명사 들어갑니다. 자, 사용하는 거에 세심해야 된다. 자, 유머를. 자, in a way 방식인데 자, that은 다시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way 넣어서요. 자, 이 방식이 doesn't reinforce 강화시키면 안 돼요. 그래서 동사구 하나니까 같이 한번 주로 이렇게 꺼볼게요. 자, 강화시키면 안 되는데 한번 나쁜 걸 강화시키면 안 되겠죠. 다양한 의미의 oppression 나오죠. 억압을. 억압이란 말은 지 주장만 하고 딴 사람들은 무시하는 거겠죠. 자, that 이 억압을 넣을게요. 그래서 앞에 나오는 선행사가 이러한 억압의 방식들을 해도 되고요. 자, 클라이언트 고객이 has endured 견뎌왔어요. 그동안 고통받아왔단 말이죠. Probably 아마도 자, for all of his, her or his life 그나 그녀의 삶에서.
자, 그러나 자, 여기까지 조심해야 된다가 약간 조금 마이너스에 가깝죠, 맞죠? 마이너스에 가까운 내용이 나왔다가 그러나 이제 플러스가 나오겠죠. 역접으로 꺾었으니까. 자, in positive 나오죠. 자, 그러면 긍정적인 방식에서 유머는 제공해 주는데 opportunity, 기회를. to connect는 앞에 나오는 기회에 대한 부연 설명의 형용사용법. 그래서 연결할 기회를 줘요. 자, with clients, 고객들과. 자, on에서 about의 뜻으로 그나, 그녀나 그의 ground, ground에서 stand랑 똑같아요. 입장에 대해서. 옛날에 보통 his, or her 썼는데 요즘에는 좀 her or his로 좀 순서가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죠. 우리 성평등의 관점에서. 그래서 제가 읽다가 맨날 자동으로 읽다 보니까 <laughs> his가 계속 앞에 나오는데 저는 뭐 그런 거 아닙니다. 네, 익숙해서 그런 겁니다. 자, 그 다음 아까 전 opportunity 기억하고 있다가요. 기회인데 연결할 기회 형용사법 잡았으니까 여기서도 기억하고 and에서 기회인데 공유할 기회로 바로 들어가요. 그래서 to부정사 용법의 2번 형용사. 자, 강력한 신용을. 그래서 장점 두 개 나왔죠. 자, in sum 이제 결론 들어가네요. 자, 요약하자면은 자, 비록 카운셀러인데 묶을게요. Working with Native American clients까지 묶어갖고 원주민 고객과 일하고 있는 카운셀러 상담자들이 발휘해야 되는 반면 뭐를 자, caution 아까 조심해야 된다 그랬죠. 첫 번째. 자, oppressing 안 하려고. 자, when using 분사구조로 when they are 정도로 생략도로 그들이 유머를 사용할 때에서 능동의 뜻의 현재 분사. 자, they는 당연히 카운셀러들은 자, definitely 확실히 should not이에요. Overlook 간과하면 안 된다. 뭐 강력한 힘이겠죠. Never underestimate 이런 표현도 좋죠, 여기서는. 자, it은 그래서 유머를 자, as 자격으로서로 강력한 therapeutic 하면은 치유적인 기술로서 굉장히 좋은 거 왜 안 쓰니? 조심해서 써라 이런 거죠. 자, 인도란다. <laughs> 인디안. 자, 그러면 원주민의 유머는 작용하는데 목적을 of reaffirming 재확인해주고 그리고 enhancing도 해서 전치사 ing 1번, 전치사 ing 2번이에요. 강화시켜주는데 감각을. 자, 그래서 좋은 감각이죠. Connectedness예요. 과거분사 형태로 연결성과 자, 연결성인데 as part 부분인데 가족, clan, 씨족이나 tribe 부족의 감각으로서 연결성을. 자, to the extent 자, 범위까지인데 자, that it can serve 자, 이 유머가 serve 작용할 수 있는데 that purpose란 말은 아까 전에 connectedness의 목적을 자, in counseling relationship에서 하면 매우 친밀해진단 말이겠죠. 그래서 intimate 된다. 그래서 상담의 관계에 있어서 자, it is all the better. 그것은 낫다. 자, 하면은 좋은 범위까지 조심해서 잘 쓰면 훨씬 더 낫다. 이렇게 끝내고 있죠, 지금. 그래서 어휘 문제는 should not overlook이었어요, 여기. 그러면은 간과해서 안 된다. 굉장히 강력하고 좋은 것이다. 조심만 한다면은 이런 느낌으로 썼다는 거. 자, 그래서 자, 소재 다시 한번 보시면 자, 아메리카 배경은 같이 잘 잡아야 됩니다. 아메리카 미국 원주민의 대응 기제인 유머를 조심해서 잘 쓰자. 그래서 유머, the response mechanism of Native Americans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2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집과 반채집. 우리 채집이란 단어는 뭐 hunter gatherer 수렵 채취에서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소재죠. 그래서 gathering and anti-gathering. 자, 보시면 for는 기간에 자체라서 for millions of years 하면 수백만 년의 기간 동안. 자, 인간들로 잡을게요. 그래서 man으로 써도 될 것 같죠. 그렇죠? 자, 인간과 그의 가장 가까운 조상들은 얻었어요. 자, 음식을 그리고 의학적인 자, substances 물질들을 자, from nature 자연으로부터. 자, in ready form은 즉시 준비되어 있는 형태. 우리 뭐 인스턴트 푸드랑 약간 비슷한 느낌. 자, there was nothing 어떤 것도 없었다. 부정어 기억해 주시고요. 자, 막을 것이 전체 다양성인데 생물학적인 활동의 물질들을 자, prevent A from B. 자, 생물학적인 다양성이 entering 전치사 ing 그의 몸으로 들어오는 걸 막을 건 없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선택의 여지가 없고 주는 대로 먹어야 되겠다. 이런 느낌. 자, cooking food 동명사가 주어가 됐죠. 단수. 자, 음식을 요리한다는 것은 개인적인 domestic 집안의 affair의 일, work예요. 뭐 chore도 잡아도 되겠죠, 여기서는. 자, gathering. 자, 채집이란 것은 첫 번째 방식이었는데 동격의 보어로 들어가고 있고요. 자, 하면 that 생략됐고 인간이 받았던 자, 뭐 물질적인 이익들을 자, 뒤에 완벽한 문장이 나왔죠. 완벽한 생략된 게 없는 주어, 동사, 목적어의 삼형식의 완벽한 문장 나왔고 that은 여기서는 방법을 나타내는 that이 명사가 아니고 부사절이에요. 방식을 나타내는. 자, 다음 넘어가서 자, sharp fall 급격한 감소인데 지역 시골의 인구에 자, that 이러한 감소가 accompanied 동반했는데 저가 성장을 자, 도시와 그리고 개발인데 소위 대중 음식 공급이라고 불리는. 자, 이렇게 실제 주어는 아까 전에 보시면은 여기서 얘죠. 자, sharp fall이 necessitated 여기서 동사구로 자, 필요하게 만들었는데 생산을. 자, 그리고 저장을. 그러니까 도시 인구가 커지니까 우리가 음식 공급을 충분히 하기 위해서 생산량도 늘렸어야 되고 이거를 생산해 놓은 걸 보관할 수 있는 장소도 필요했다는 거죠. 자, 엄청난 quantities 양인데 음식의 생산의 양을. 자, this는 뭐였죠? 우리 도시가 증가함에 따라서 음식 공급과 저장이 필요했던 상황을 단수로 잡고요. 자, coincided 동시에 일어나는데 with emergence 출현과 함께. 자, secondary 2차적인 방식이었는데 자, deriving material benefit 물질적인 이익들을 파생시키는 어떤 출현과 함께 되는데 즉 production 생산이라는. 자, 그래서 아까 채집에 약간 좀 생산, 채집과 지금 생산을 약간 좀 인위적인 개념으로 두 개를 비교하는 이런 느낌으로 쓰고 있습니다, 지금. 자, by 그러나 자, side by side 나란히 자, 생산과 함께 자, in this sense 이러한 감각인데 of creation 생산의 감각이죠. 자, 완전히 새로운 물질인데 소비를 위한. 자, 이러한 것이 가는 것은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자, 지금 보면 side of side by with 전치사구로 시작해서 지금 얘가 주어가 될 수가 없어요. 얘는 보어로 잡아야 됩니다. 자, 보어로 잡고 goes의 3인칭 단수가 들어가고 실제 주어는 그 과정인데 자, purification, 자, distillation, 그다음 refinement라는 이러한 과정들을 강조구조로 쓴 거예요. 자, 얘들은 정제라든가 증류라든가 정련의 과정은 다 인위적인 과정이죠. 자, 인위적인 과정이 새로운, 완전히 새로운 소비의 패턴을 만들어내는 감각이 있었다. 이런 느낌. 자, 우리는 불러왔는데 현재 완료 계속이죠. 자, 이 과정이란 말은 새로운 종류의 생산 과정이었어. Production. 자, anti-gathering, 반채집이라고. 그럼 채집은 우리가 느낌으로 잡을 때 뭐야? 우리가 자연에서 오는 변화할 수 없는. 자, 그 다음 anti-gathering은 반채집이라는 게 뭐 채집을 안 한다는 뜻이 아니고 뭐예요? 우리가 인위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이런 느낌이죠, 지금. 자, it has led. 이것은 이끌어왔는데, 자, finely grounded. 자, 그래서 반채집이 이끌었는데 finely는 뭐 미세하게, 자, ground는 여기서 갈아진, 밀가루를 곱게 빻아진. 자, polish 도정된 쌀들을, 자, 그리고 다른 곡물인데 removed 제거됐는데 from the husk 껍질, 딱딱한 껍질이 제거된 뭐 쌀 같은 거죠. 자, refined 정제된 오일을, 정제된 설탕을, 뭐 백색 설탕 이런 거였어요. 자, the choice 선택인데 of vegetable and wild growing plants. 아까 전에 자연에서 채집의 느낌이죠. 자, 이러한 선택은 has 그러니까 답 어떻게 돼요? shrunk. 감소하게 됐다. 줄어들게 됐단 말이죠. 자, 그 다음 pure spirits. 자, spirits는 뭐 정신이기보다는 증류수입니다. 뒤에 나오면 such as 뒤에 보드카가 보이잖아요. 보드카를 우리가 아까 distillation이라는 표현 나왔죠. 맞죠? 증류하다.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자, 보드카와 같은 순수한 증류수들은 자, have replaced 대체시켜 왔는데 자연의 와인들을. 자, 와인은 우리가 그냥 숙성시킨 거고 증류한다는 말은 인간의 과학적인 인위적인 과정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반채집이란 말은 인위적인 변화를 나타낸다. 그래서 채집과 반채집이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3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라인과 온라인에서의 도움의 차이점. 그래서 differences between the online and offline helping 이런 소재. 자, 시작해보면 자, in the offline이에요. 그러면 오프라인의 세계에서 bystander 옆에 서 있으니까 행인들이죠. 지나가는 사람들의 도움이라는 것은 동명사가 주어고요. 자, 영향을 받게 되는데 자, by the number 숫자예요. 자, of other people 다른 사람인데 available to provide help. 자, 형용사법으로 썼죠. 도움을 줄 수 있는 다른 사람의 숫자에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나 말고 도와줄 사람이 많으면 안 도와주겠죠. 자, 만약에 사람들이 보게 된다면 다른 사람들이 사용 가능하도 나 말고 다른 사람도 자, to help 도와줄. 자, their 그래서도 여기서 보면 available to부정사가 앞에 나오는 형용사 수식해주는 부사용법으로 봐도 되고 others를 형용사법으로 봐도 둘 다 똑같아요, 여기서는. <laughs> 자, 다음은 their own 그들의 자신의 동기부여인데 to help 도와줄 동기부여는 당연히 diminish 되겠죠. 에이, 나 안 도와줘도 쟤가 도와주겠지 하니까 감소돼요. 자, 근데 이제 however 정도 넣어도 되겠죠. 그래서 뭐 역접으로 꺾어서 순서 문제를 낼 수 있겠죠. 자, 온라인 세계에서는 자, it is hard 어려워요. 자, to know 가주어 진주어 알 수가 없죠. 자, 얼마나 많은 잠재적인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are available 사용 가능한지.
자, 그 다음 combination 조합인데, 자, visible needs for help 하면 눈에 띄는, 눈에 보이는 도움에 대한 도움 A와 자, 그리고 unknown 알려지지 않은 숫자의 potential 잠재적인 도움을 주는 사람이 누가 도와줄지 얼마나 많을지 모르는 자, 이러한 조합이 may 아마도 만드는데 the felt need는 필요되어지는 도움을 자, to offer help 도움을 제공해줘야 되는 필요성을 더 어떻게 만든다? 자, make에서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로 써야지 ly 들어가면 안 돼요, 여기. 자, salient 하면 현저하게 만든다. 저 내가 안 도와주면 큰일 날 것 같아. 이런 느낌을 준단 말이죠. 자, until one person 한 사람이 실제로 도움을 제공하기까지 자, 모든 잠재적인 도움을 그러니까 모든 온라인상에 있는 사람이 있죠. 자, 이 사람들은 아마도 가정하는데 자, 대신 목적으로 들어갔고요. 자, 그나 그녀가 the only one 저 유일한 사람인데 자, who 여기서도 좀 괄호가 잘못됐어요. 좀 괄호를 바꿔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자, who could help 도움을 줄 수 있는 나 아니면 쟤 큰일 나겠어. 내가 이거 도와줘야 돼. 이렇게 만든다. 자, 그래서 물리적 비가시성에 의해서 온라인을 말해요. 자, 물리적인 보이지 않는 거니까 비가시성은 또한 감소시켜요. 자, 장벽을. 그러면 장벽을 감소시킨단 말은 더 돕는단 말이죠. 자, to offering help 도움을 제공하는 것에. 그래서 to가 전치사, 뭐 동명사로 썼어요. 자, 사람들을 위해서. 다음은 사람들인데 온라인상에서 보는 사람이죠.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자, whose 이 사람들의 나이, 성별, 인종 그리고 다른 시각적인 요인들이 이끄는데 자, 사람들을 discount 줄이도록. 이게 어떻게 줄이지? 온라인인데. 그럼 뒤에 여기가 주의해야 돼요. 자, 그들의 기여를 in 조건을 걸었어요. 자, 오프라인에서는 감소됐단 말은 내가 오프라인에서는 딴 사람이 도와주겠지 해서 감소가 되는 거고 온라인상에서는 더 돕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뒤에 얘를 놓치면은 답이 여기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regardless of 상관없이죠. 자, 실제 유용성에 상관없이 실제 내가 도움을 줬을 때 이 사람이 이익을 받는지 안 받는지에 상관없이 우리 뭐 오프라인 상에서는 안 돕고 온라인 상에서 돕는다 이런 느낌. 자, help provided는 과거분사가 후치수식으로 들어갔고요. 그러면 제공되어지는 도움이란 것은 not sfumed. sfumed는 원래 거품처럼 날아간다는 뜻인데 여기서는 일축되지 않는다. 한국어로 조금 어렵게 의역하겠습니다. 그럼 없어지지 않는다 정도. 자, 없어지지 않는데 on the basis of irrelevant physical or social attributes에. 자, 그러면은 신체적 혹은 사회적인 요인에 관련 없음에 기초해서 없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여기서 물리적 특성이나 사회적 특성 없이 돕는다 뜻이에요. 다시 다른 없어지지 않는단 말이. 자, it can be judged. 이것은 판단되어지는데 based solely 오직 its에서 its가 말하는 건 도움이죠. 자, 그러면 도움의 quality, 질에만 내가 얼마나 더 많은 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것인지 이 사람이 물리적으로 어떤 사람인지 혹은 사회적 어떤 계층을 가졌는지 상관이 없다. 왜? 비가시성 때문에. 그래서 약간 좀 쉽지만 어려운 지문이었어요. 예. 그래서 함정도 하나 있었고요. 자, 그래서 오프라인과 온라인상에서 도움의 차이점이라는 소재. 얘는 오프라인에서는 상관없이 했고 온라인에서는 도움을 주는 사람의 숫자에 따라서 도움이 감소될 수가 있었다 라는 소재, The differences between online and offline helping이라는 소재 한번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자, 마지막 9강 4번 같이 보겠습니다. 외국인 공포증. 자, foreign phobia. 자, fear of strangers. 자, 낯선 사람에 대한 두려움, 즉 보어예요. 자, xenophobia. 자, has led, has had죠 그냥 <laughs> led란다. 자, 그래서 가져왔는데, 자, 긴 역사를 가져왔다. 자, foreigners, 즉 여기서도 보어예요. 자, out group, 외부인 그룹이죠. 외부인 그룹이라는 외국인들은 복수, 자, were seen 보여져 왔는데 as 자격으로서, 자, threatening 위협으로서, 자, 단순히 by being 됨으로써죠. 자, by be까지 해석해 줬고, 자, 되는데 됨으로써, different 다르게 됨으로써, be동사를 해석해 줘야지 뒤에 형용사 오는 거를 우리가 문법에서 안 틀리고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immigration policies, 이민 정책들은 have continued 지속해왔어요. 계속적 용법. 자, to reflect 하는 것을 to부정사 목적어 반영하는데 this concern이란 말은 뭐요? 위협적인 면을, 우려성을 반영해왔다는 보여줘 왔단 말이죠. 자, that에서 보어로 썼고요. 자, 외국인들이 use에다 up 붙이면 다 쓰다 뜻이요. 소진시킨다. 우리의 자원들을. 자, take 가져가는데 우리의 직업들을. 자, become 되는데 burden 짐이 된다. 자, 혹은 threat 위협이 되는데 to society 사회에. 지금 우리 사회에서도 큰 문제죠, 이게. 자, from other lands and other groups. 자, 사람들인데 그래서 외국인이겠죠. 다른 땅이나 그룹에서 온 사람들은 복수, gain 얻게 되는데 부정적인 stereotype, 고정관념을 얻게 돼요. 자, they 외국인들은 do not share 공유하지 않아 우리의 역사를, 우리의 믿음을, 혹은 ideology, 우리의 사상 관념들을, 자, 우리의 종교를, 혹은 우리의 work ethic, 직업 윤리상을. 자, 그래서 그들은 unwelcomed 되겠죠. 그래서 negative니까 부정적, 환영받지 못하게 된다. 자, they 외국인들은 do not have to be 될 필요가 없는데 offered 제공되어질 필요가 없어요. 동등한 고려를 뭐 기회라고 해도 되겠죠. opportunity. 자, in the application 적용인데 우리의 가치와 법에 적용에 있어서. 자, racism 인종차별이나 prejudice 편견들은 자, are passed 전달되는데 자, along pass along이 뭐 밑에까지 전달된다겠죠. 자, from generation 한 세대에서 다른 세대로. 자, in a process 어떠한 절차 속에서인데 known as 문화적인 전승이라고 알려진. 그러니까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밑에 세대들도 racism이 생긴단 말이겠죠. 자, primary 최상위 그룹들은 강화시켜요. 편견들을. 그리고 그러니까 고정관념을. 자, during socialization 사회화 속에서 한마디로 교육이죠. 교육의 시스템에서. 자, the media. 자, 하면은 매체들은 자, disproportionately 하면 비균형적으로 보고하는데 그럼 균형 잡히지 않게 부정적인 것들을 about 소수 outer 외부 그룹에 대해서. 자, 그리고 자, institution 제도나 기관들은 자, advance가 진보시킨단 말이 조장시키는데 자, discriminatory 차별적인 관행들을. 자, 정부는 institute는 기관이라는 뜻이지만 기관이 행하다 뜻이요. 프로그램들과 policy 정책들을. 자, 그래서 이 정책들이 주격으로 바로 잡고요. deny 부인하겠죠. 자, 동등한 기회를 주지 않는단 말이겠죠.
자, 그래서 자, as these, 자, 이러한 불균형적인 뭐 제도라든가 사회 미디어들이 자, become entrenched, entrench는 뭐 도랑이라는 뜻이지만 trench가 그래서 견고해짐에 따라서 자, they, 자, 이러한 것들은 어떻게 된다? difficult, 어려운데 자, to challenge 하기가. 그래서 앞에 나오는 형용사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해주는 형용사 수식의 부사용법. 자, 어떻게? 도전하기 어렵, 점점 더 바꾸기 어려워진다. 그래서 이거 entrenched 되어진다는 표현이 굉장히 좋은 표현이죠. 그래서 어려운 단어로 내서 이거를 만약에 우리가 시험 문제를 좀 떨어뜨리고 싶다 하면 entrenched 이 표현도 좀 어려운 단어이기 때문에 나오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네모칸을 쳐봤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올라가서 윗글의 소재는 어떻게 됐다? 외국인 공포증이 점점 자리 잡아가고 있다라는 조금 좀 우려의 사항을 보여주는 지문 한번 같이 살펴보았습니다.